아직도 악몽을 꿉니다. 질문입니다. 지난번 웨빈에서 거의 매일 악몽을 꾼다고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팔월 일일경부터 약 구십 퍼센트 정도 여전히 똑같아서 몸이 좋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도와주세요. 지난번에 성모 마리아께서 음식에 한 가지 가능성이 있다고 하셨는데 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가능성은 이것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다음을 각각 오십 번 정도 암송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옴, 구루, 미켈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그리고 옴, 구루, 미카엘, 아스트레아께서 모든 어둠의 세력들로부터 나를 해방시켜 주소서.
마라와 함께 옴 우치라마니와 함께 마라를 축복합니다. 그날 밤부터 악몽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도 특정한 날에 잘못된 만트라를 외우면 악몽을 꾼 경험이 있었지만 며칠 만에 사라졌습니다. 이번에는 오 개월이 넘었지만 그래서 만트라를 수백만 번 곱한다는 우치라 만트라가 두 만트라를 배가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두 가지 모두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도 만약을 대비해 이 사실을 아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성모 마리아가 처방한 기원문과 decree, 보호, 정리 및 변형 decree 및 기원문을 암송했습니다. 또 대천사 미카엘 decree는 서른세 번 낭송하기 때문에 천 번 넘게 낭송한 것 같은데 그것도 부족할 것 같습니다. 성모 마리아가 정한 기원문과 decree를 몇 번 정도 낭송해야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상승 마스터 성모 마리아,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년 웨비나에서 나온 질문입니다. Decree를 여러 번 외우는 것이 문제가 아니며 잘못된 만트라를 외우는 것만으로 문제가 발생하는 것도 아닙니다. 더 깊은 원인은 모든 것을 극단적인 방법으로 하고 싶어 하는 심리의 불균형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말 그대로 강제로 하늘을 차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에게 일어난 것처럼 무언가를 강요하고 불균형을 더 불균형하게 만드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쿤달리니를 억지로 끌어올려 꿈을 비롯한 심리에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보고 우리의 도구를 사용하여 이러한 불균형을 일으키는 무의식적 자아, 강제로 하늘을 차지하려는 욕구를 기꺼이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발견하고 이것을 놓아버릴 의향이 있는지 아니면 놓아버릴 의향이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놓아버릴 의향이 없다면 나는 여러분을 도울 수 없으며 여러분이 그것을 놓아버릴 의향이 있다면 무의식적 자아를 극복하기 위한 나의 도구를 사용하면 그 도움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기꺼이 여러분을 도울 것입니다.